안녕하세요, KyoJae TUBE입니다. 와, 제가 면허 시험을 볼 때마다 비가 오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일전에 보통 이륜 면허를 취득을 할 때도 태풍이 왔고, 오늘도 역시 태풍이 북상을 하고 있습니다. 대형 이륜 면허를 따라가는 이 길에도 지금 태풍이 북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비 오는 상황으로 봐서는 뭐 코스에서 이렇게 크게 지장이 있을 것까지는 않고요. 비가 온다고 좀 어드반테이지가 있다든지 뭐 그런 부분은 전혀 없지만, 그래도 사람이 보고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래도 조금은 음, 감안을 해주진 않을까. 그냥 뭐 비가 온다고 해서 뭐 크게 사실 문제될 건 없는데요. 뭐 사실 비가 온다고 뭐 오토바이를 안 타는 거는 아니니까 면허 시험장에서의 그 정책은 이해를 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눈은 이 동네가 워낙에 잘 내리지 않는 편이긴 하지만 예, 좀처럼 중지가 되는 일은 없어요. 그래도 뭐 어떠한 환경에서도 예, 안전하게 바이크를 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가정하고 시험을 시행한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멋진 차가 있네요. 아침에 일어나서 좀 컨디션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음, 어제 최종적으로 코스를 달려보았을 때도 뭐 불편한 점은 없었기 때문에 오늘도 일단 한 번에 합격을 하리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막판 변수가 있을지 모르니 또 주의를 해야겠죠. 뭐 면허 시험은 그런 것 같아요. 뭐 한국이나 일본이나 뭐 어느 나라든지 간에 한국은 조금 면허 시험 자체가 개선이 돼야 될 여지가 있죠. 그거는 뭐 오토바이의 일단 기본적인 권리와 그리고 오토바이를 타는 분들에 대한 좀 올바른 정책이 먼저 시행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부분도 놓치지 않고 선진국답게 발전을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오늘은 제가 면허 시험이 끝나면은 오사카 라이더스 오짱티비님께서 저하고 같이 맛있는 고기를 먹으러 가기로 지금 약속을 해있기 때문에 기분 좋은 마음으로 떠나고 싶네요. 자, 그럼 오늘 KyoJae TUBE의 시험도 어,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즐겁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結構ですよ。それではお待たせしました。パクさん、準備ができましたらエヌシー。はい、ではお願いします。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쭈빼기.
はい、マークさんお疲れ様でした。では、店頭の下でお待ちください。ゼッケンそのまま持っておいてもらえますか。
はい。
の方、これで卒業検定が終了となりますので、ただいまから合格発表いたしますえー、ゼッケン持ってる方、そのままゼッケンを持っていただいて台に上がってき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疲れ様です。